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십일 년도 부산대학교 기술지주회사 파트너데이를 맞이하여 우리 모두의 관심사인 코로나 사태 이후에 어떤 경제 상황이 변화가 될지에 대한 초점을 몇 가지로 맞춰서 여러분한테 격려사로 대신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어, 경제학자들이 이십이 년도에는 어, 위드 코로나와 포스트 코로나의 교차점에 서 있는 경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와 포스트 코로나의 교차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교차점이라는 것은 시작과 또 다른 방향의 어떤 시작을 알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 경제를 좀 더 이 자리에서 짧게 조명을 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나라의 경제의 방향을 좀 더 조명을 해서 여러분의 기업을 이끌어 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은 우리나라 경제를 살피기 이전에 세계 경제를 주도하고 있는 미국의 경제에 대한 사항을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미국이라는 나라에 이십 년도에 삼월에서 유월까지 코로나 사태 이후에 국가가 경제 지원을 한 거가 삼조 육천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어, 삼조 육천억 달러라는 이야기는 미국의 지디피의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상회를 하는 어떤 금액이고, 또 이십일 년도에도 약 일억 구천억 달러의 금액을 풀었기 때문에 토탈 합치면 한 오조 오천억 달러에 대한 양적 완화를 가져갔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많은 돈을 지디피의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되는 금액을 풀고 난 뒤에 달러화의 가치가 어떻게 변화가 되고 미국 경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것을 염려하기 때문에 미국의 경제 전문가들은 그런 측면에서의 염려를 하지를 않고 금리만 오르면, 어, 자연스럽게, 에, 달러의 가치가 과거와 같이 회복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연준 금리가 올해 내년에는 틀림없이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와 더불어서 세계 경제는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한국 또는 우방 전 세계 국가들이 금리를 올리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으로 있습니다.
국제결제은행에서 발표한 내용으로 보면 전 세계 부채가 약 이십오 퍼센트가 향상이 되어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국가의 부채라는 거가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갔다라고 하면 국가의 부채 중에는 기업의 부채와 순수한 국가의 부채와 가계부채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모든 나라의 국가들이 이 기업의 부채와 가계부채와 국가의 부채가 올라갔다고 본다라고 하면 세계 기준으로 보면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을 수가 없는 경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떤 형태로 가고 있느냐? 대한민국이 지디피 기준으로 하면 세계 십 위 국가입니다. 약 일조 팔천억 달러 정도 되는 금액을 유지를 하고 있, 있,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제가 전자 이야기한 국가의 부채와 가계부채와 기업의 부채로 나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아주 심각한 상태로 접어들고 있는 것이 경제 현황입니다. 예를 들면 가계 부채가 일조 칠천억 달러를 벌써 지난 지가 오래되고 있습니다. 일조 칠천억이라는 달러는 우리나라의 총 지디피에 버금하는 액수가 가계부채로 존재를 하고 있고, 그 가계부채의 존재에 대한 것을 세밀히 분석을 하면 아직까지 정부에서 정확하게 나타나져 있지를 않지만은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이 생각을 할 때에 가계부채 중에서 전체 금액의 약 육십 퍼센트로 달하는 것이 정권에 다 매달리고 있어서 정권에서 일어나는 어, 부채가 많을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가계부채를 어떻게 하면 줄여나가고 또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하면 줄여나가면서 양적 완화가 돼 있는 그런 금액을 줄일 수 있는 어떤 방향을 어떻게 모색할 것인가에 대한 거가 이십이 년도에 교차점에 서 있는 우리나라의 경제의 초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초점에 대한 사항을 중국하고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 중국은 올해 십일월 달에 제십구 차 중앙위원회 회의, 제육 차 전체 회의를 통해서 어, 시진핑이 지-, 지향하고자 하는 경제의 방향은 어, 평등하고 부의 배분을 어, 균등하게 가겠다라는 것이 시진핑의 한, 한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역사의 결의를 어, 모택동과 등소평에 이어서 시진핑이 지금 현재 그, 어, 회의를 통해서 전, 음, 중국에다가, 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택동은, 어, 중국을 새로, 어, 살려나갔고, 어, 등소평은 중국을, 어, 부흥을 했고, 시진핑은 중국을 세계의 경제의 열반을 올리겠다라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 중국 사람들은 시진핑 중심으로 백 년의 역사를 향후에 어떻게 세-, 세워가고, 어, 부를, 어, 균등하게 갈 것인가, 모든 인민들이 잘 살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나라는 실제로는, 어, 자본주의 국가이면서도 자본주의 국가가 아닌 상태로 경제가 움직이고, 또 사회주의 국가가 아닌데도 부분적으로는 사회주의 국가의 경제 중심으로 움직여 나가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혼란스럽습니다. 그 혼란스러운 가운데 내년도에는 국가에서 꼭 해줘야 될 사항이 선제적인, 어, 경제 환경을 향상시킬 수 있는 투자가 좀 더 늘어나야 될, 될 것 같고, 또 국가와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미래의 포디 산업을 위한 목표 설정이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포디 산업에 대한 중요 정책이 좀 구분을 나누어서 화학이다, 그 다음에 중화공업이다, 조선업이다, 해양이다, 반도체다, 이런 등등으로 좀 구분을 해서 선대 투자를 어떻게 해 나갈 것이며, 또, 어, 지금 현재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압력을 우리가 줄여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크나큰 숙제일 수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전 세계가 지금 당하고 있는 것이, 어, 원자재의 폭등과 그 다음에 기후 변화에 의한 산업의 변화에 맞춰서 인플레이션이 자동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인플레이션에 따라 코로나 사태 전과 후에는 노동력과 그 다음에 물류, 그 다음에 선박, 항공 모든 부분에 대해서 과거와 같은 흐름으로 가고 있지를 않기, 않기 때문에 물류 대란이 오고, 그 다음에 어, 국민들이 살 수 있는 어떤, 어, 생활 필수품조차도 지금 제대로 공급이 안 되는 그런 저개발 국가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국이 경제 상황이 이, 과거와 같은 팔 퍼센트 이상의 지디피 성장에서 사 내지 오 퍼센트 정도가 내려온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 인플레이션을 잡기는 대단히 어려운 것이 경제 상황입니다. 그런 경제 상황을 미루어 볼 때 내년도에는 어, 적지 않는 우리 기업하는 사람들의 어려움을 어, 가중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내년에 기업을 하시는 분들은 우선 첫째는 펀더멘탈에 대한 확보가 제일 우선이 돼야 될 것 같고, 장기적인 계약을 필요로 하는 그런 업체에서는 자재비 상승과 에너지 상승에 따른, 어, 원가 절감 내지는 원가를 포함을 하는 가격을 미리 제시를 해서 계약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포디 산업에 대한, 어, 우리나라의 정책과 기업 환경이 맞물려져서 기업하시는 분들이 우리는 어떤 정책으로 갈 것인가 라는 것을 또다시 종업원들과 같이 상의를 해서 초점을 맞춰주는 것이 에, 포스트 코로나 혹은 위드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내년도에는 음, 우리나라에도, 어, 새로운 리더를 맞이할 수 있는 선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선거의 경제 정책이 대학과 지주회사가 필요한 어떤 정책으로 좀 더 세분화되어 있는 것이 우리에게 나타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은 미국과 같은 대학의 연기금을 조성할 수 있는 법적인 방향이 우리나라에도 만들어져서 어, 대학에서 연기금과 같은 금액을 확보를 해서 그 연기금을 통한 자회사의 투자 혹은, 어, 지주회사의 에, 확대 편성 이런 것들이 우리는 필요로 하는 것, 것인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정부가 미국과 같이 대학의 연기금 조성에 대한 법률이 완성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내년도에는 그러한 방향으로, 어, 초점을 좀 맞춰서 대학과 그 다음에 지주회사와 또 자회사 간의 서로, 어, 유대관계를 좀 더, 어, 확대를 해서 투자 방향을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꼭 마련이 되어서 그 법적인 근거로 중심으로 해서 지주회사와 대학과 자회사 간의 유기적인 활동과, 어, 올해보다 더, 어, 친숙하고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화의 채널을 좀 만들어가는 것이 부산대학 지주회사의 목표이기도 하-, 하거니와 부산대학의 목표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맞이한다 그러면 내년 이맘때 정도가 되면 위드 코로나이든 혹은 포스트 코로나의 경제가 다르게 변화가 되더라도 부산대학과 혹은 기술 지주회사와, 어, 자회사 간의 여러모로 향상되는 부분이 내년도 이만큼에는, 어, 좀 더, 어, 큰 어떤 덩어리로 우리에게 맞아야 할 것입니다. 내년도 한 해도 정말 어려운 한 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교차점에 서 있는 이런 경제 상황에서 서로 이겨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음, 지혜와 또 협력을 여러분한테 당부드리고, 좀 더 기술지주회사와 자회사 간의 유대관계가 더 높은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